자, 반갑습니다. 별튜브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신 후에는 몸에 소금을 뿌리시기 바랍니다. 이 계정의 불운이 형님들한테 옮겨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는 온몸에 소금을 뿌려서 불운을 떨쳐내시기 바랍니다. 자, 현재 야놀자 길드의 타니아 전투력은 오만 오천백오십칠입니다. 그렇죠? 전 서버 랭킹이 무려 이십일 등. 굉장한 핵과금러란 소리고 힘펄만 보셔도 핵과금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완벽한 계정에 단 하나가 없습니다. 과연 뭐가 없을까요? 음, 장비 강화도 아니고 어, 이 정도면 뭐 거의 완벽한 팔십팔 강이고 과연 뭐가 없을까? 꼼꼼히 찾아본 결과 환상마가 아닙니다. 팔 세대 말 따위. 제가 무과금 십오 일차에 타고 있는 똑같은 팔 세대 말을 그대로 타고 있는 거죠. 아니, 핵과금인데 어떻게 지금 환상마가 없을 수가 있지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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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그거 맞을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. 예, 마구간을 살짝 눌러서 환상마 각성을 눌러봅니다. 으악! 지금까지 모든 과금 싹 다 했는데 환상마의 기운이 구십구 번, 말 그대로 현재까지 구십구 번을 실패했다는 거죠. <laughs> 아니, 어 맨날 말만 캐가지고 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냥 과금만 해서 한 건데 구십구 번 실패했어. 아니, 이거 씨부레 거 들어 돈 쓰겠냐 이거? 이게 말이 안 되잖아. 자, 그래서 오늘 두 번을 준비해왔습니다. 일단 백 번을 실패하면 확정을 무조건 돼요. 그래 두 번을 도전해 왔는데 확실히 이게 만약에 제가 원트에 성공을 하게 되면 이거는 계정 주인의 문제였던 거죠. 사실상 맞죠? 네, 계정 주인의 문제였다. 하지만 만약에 안 뜨게 되면 원래 계정 주인이 그냥 또 문제였던 거죠. 예, 결국에는 어떻게 되든지 불운한 놈 문제인 거예요. 솔직히 이 정도 계정을 제가 띄운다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. 타고나는 것 자체가 그냥 운이 없... 자, 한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. 마갑을 먼저 해제해라. 와, 참. 이런 마갑, 이 마갑 때문에 안 됐을 수도 있어. 내가 볼 땐 이게 마갑 때문에 안 됐을 수도 있지 않나. 꺼내져 있는 말은 선택 불가능하다. 자, 예. <laughs> 말도. 자, 다시 한번. 음. 자, 일단은 갑니다. 일 퍼센트로 이게 뭐 그냥 뚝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? 한 방 따! 아, 역시 예, 솔직히 원트에 틔울 수 있었지만 한번 보고 싶었어요. 아, 정말 이 영롱한 부분 누가 봐도 보고 싶었다. 예, 저는 설마 이게 초상위 대공 이십일 등이 띄울 거라고는 꿈도 못 꿨는데, 와, 이거를 어떻게 환상마의 기운을 백 번을, 야, 이거는 돈 쓰고 이러기 힘든데. 아이? 이건 솔직히 저 환불 신청해도 인정 아닙니까? 노란색이 차올랐어 그냥. 아우, 진짜 이건.
이 끝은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ast one. 자, 일단 확정이니까 <laughs> 틀고
그 꿈을 향해서 멈춘 날개를 펼쳐봐.
쓰리, 투, 원, 가자! 환상마! 떴다! 드디어!
높이 날아서 아래 바라볼 땐 태양이 빛나잖아.
드디어 환상마가 떴습니다.
Fly high.
떠버렸습니다. 본주의 눈물.
늘 같은 자리에 묶여있던 날들
아, 일단 제가 볼 땐 이거보다 운 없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십시오. 네, 솔직히 말해서 돈은 돈대로 쓰고 환상마 기운 백 번 다 채우고 백일 번째 환상마가 나온, 아우 진짜 말대가리 후려버리고 싶네요. 예, 오늘따라 김유신의 빙의하고 싶, 말목 자른 김유신 느낌 있잖아요. 예, 빙의하고 싶은데, 아 정말 이 정도면은, 이 정도 멘탈이면 제가 볼 땐 거의 뭐, 예, 진, 진짜 이거는 이 멘탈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한 진짜 백 번은 부서진 거 아니야. 환상마 백 번 실패했는데 백 번 부서지고, 과금 백 번 했으니까 두 배로 부서지고, 그런데 핵과금 했으니까 세 배로 부서지고, 오늘 내가 놀렸으니까 네 배로 부서지고, 사백 번 부서졌는데 아직 버텼다? 이 정도면 진짜 거의 뭐 강철 멘탈. 솔직히 인정합니다. 바로 이제 박수 한번 치면서 마무리할게요. 예.
감출 수도
아, 우리 타니의 아 강철 멘탈, 아 존중합니다.
아픔과 슬픔 그 기억 모두 던져.
예. 아우. 자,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 보신 분들 몸에 소금 뿌리세요. 이 불은 갑니다. 이 환상마 불은 보통 보시죠? 이 불은 한 명으로 끝나야지 더 이상 옮겨붙어 안 되기 때문에, 자, 몸에 있던 불은, 네, 떨어내기 위해서 지금 자, 그 굵은 소금으로 빡빡 뿌리고 하세요. 자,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. 저도 뿌리고 가야 되니까. 바이 끝!